Class for World History is the fourth class. Okay, page 125. 자, 방앗간 제빵소 아까 얘기했죠. 영주의 독점 시설물이다. 의무적으로 이용하고 대가를 지불했으며. 놀랍죠. 자, 인두세, 사람 머리세, 사망세, 사망에도 돈 세금 내야 돼. 혼인세, 혼인에도 세금 내야 돼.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나오는데 끔찍한 제도가 있었습니다. 초야권이라 그럽니다. 결혼할 때 농노가 결혼하면, 기사는 모르겠는데요. 기사는 그러진 않았는데 농노가 결혼하면은 영주가 그 신부를 첫날 밤을 처녀는 부정한 거니까 내가 처녀를 떼줄게 이러면서 첫날 밤 영주가 데리고 사실상 강간이죠. 이거는 위력에 의한 간음이죠. 네. 영주가 초야권을 차지해서 첫날 밤을 치르고 신부를 농노에게 넘겨주는 풍습이 있었어요.
아,
여기는 교과서에서는 빠져 있어요. 근데 지금 뭐 이건 19금이나 보다 성교육뿐만 아니라 당시 끔찍한 실상을 알기 위해서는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초야권이라고.
처음 밤권이요.
그렇지. 처음 밤권 영주권 초야권을 가졌다. 선생님 올 때 교과서에 있었는데 너무 19금처럼서 뺐나 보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장원의 미소서 잠깐 보고 갈게요. 아무튼 영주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는다. 요거 다 외워야 됩니다. 요거 그 농노의 권리와 의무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시험 나옵니다. 이거 100% 나옵니다. 안 나오면 이상해. 예, 안 나오면 낼 게 없어. 세계사에서도 거의 단골이죠. 예. 장원의 모습. 장원의 중앙에 위치하며 장원을 보면 성이 있죠. 영주의 성. 전시에는 농노들의 일시적인 피난처가 되기도 했다. 요 부분 아주 재밌습니다. 요 부분은 요거 뭘 보시면 되냐면 you know the game World of Warcraft, Warcraft 3 보시면은 그 town hall을 건설하죠. human을 쪽으로 하면은. 근데 비상하면은 저기 쳐들어간다 그러면 비상하면은 농사 짓다 말고 아이들이 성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성으로 뛰어들어가서 농노들이 가서 무장하고 나오죠.
아, 맞아요.
땡땡땡땡땡땡 하면은 너무 재밌어요. 그건 저는 그 워크래프트 중에 그걸 제일 좋아합니다. 너무 그 발상. 예.
저도 해봤어요.
예, 너무 귀엽고 그 천재적인 발상. 그 당시 중세 문화를 그대로 나타낸 너무나 교육적인 게임.
네.
물론 다크 엘프랑 뭐 undead는 뭐 역사랑 상관없습니다만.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아주 재밌어요.
네.
할 때마다 재밌어요. 저는 그거를 보기 위해서 일부러 다른 거 빌딩 안 하고 그 농노죠, 농노. 농노만 잔뜩 뽑아가지고 일꾼이라고 하는데 peasants, 영어로는 저기 스타크래프트 보면 영어로 peasants 돼 있을 거예요. Peasants 막 peasants만 실컷 뽑아가지고 저기 쳐들어가면 무장식의 peasants로 싸우고 지더라도 저는 그러고 놀았습니다.
어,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peasants 무장시켜가지고 땡땡땡땡땡땡 하면은, 예,
그 영웅, 유닛들 좀 뽑아갖고요. 예, 다른 적 유닛들 다 쳐부수러 갈 때요. 갑자기 뜬금없이 기지로 쳐들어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럴 때 농노들 병사로 무장시키고 예, 싸울 때 참 유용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워크래프트를 생각하면은 여기 요 구조가 이해될 겁니다. 예.
예.
영주는 제일 안전하게 살지만 나머지는 조금 위험한데 바깥에 살다가 저기 쳐들어오면은 일단 성으로 피신만 한 거는 아닙니다. 사실은 무장해가지고, 예, 농노에, 영주의 병사가 돼가지고 싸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모병제, 징병제적인 성격도 갖고 있었다. 농노에게는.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넥스트. 활동2 자료 1 주종가격의 성립. 메로베우스 카롤루스 왕조 시대의 계약서. 타니 권력의 몸을 의탁한 자로서 내가 이렇게 처신하였으니 나의 봉사와 나의 공로에 따라 당신은 내게 음식과 의복을 내려 나를 돕고 부양해야 한다. 만일 우리 둘 가운데 한 사람이 계약을 파기하고자 한다면 그는 상대방에게 얼마간 돈을 지불해야 할 것이며 그로써 계약은 모든 효력을 상실할 것이다. 충성의 맹세. 봉신이 주군에게 두 손을 모아 맹세하고 있다. 자, 요거는 봉건제도 계약이 되겠고요. 나로 가겠습니다. 올베르가 기욤 공작에 보낸 편지. 자, 기욤 공작 체크하세요. 기욤 공작은요, 정복왕 윌리엄의 프랑스식 이름입니다. 1066년 저 페이지 오른쪽에 나와 있는 노르망디 공국의 윌리엄은 영국식 이름이고요. 윌리엄. 네덜란드에서는 이 이름이 빌렘이 되고요. 프랑스에서는 기욤입니다. 예, 기욤이입니다.
음,
기욤이.
귀여워.
예, 기욤. 예, 그래서 귀여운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욤 공작, 영국 치기 전에, 영국 왕이 되기 전에 기욤 공작이었어요. 나 주군에게 충성을 맹세한 자는 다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첫째, 봉신은 주군의 몸에 상처를 입혀서는 안 되며, 둘째, 주군에게 손해를 끼쳐서도 안 되며, 셋째, 법정에서 또는 주군의 명예가 달린 사안에 있어 해를 끼쳐서는 안 되며, 넷째, 악이 없고 안전하며 명예롭고 유용하고 너그러움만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다. 주군의 소유물을 건드려서는 안 되며 주군이 하는 일을 방해해서도 안 된다. 또 주군을 위해 조언하고 그를 도와야 한다. 주군 역시 봉신을 위해 마찬가지 의무를 져야 한다. 만일 이를 거스른다면 그는 신의를 저버린 것으로 간주된다. 자, 서양에서는 뭐 일방적인 충성이 아닌 쌍방관계의 어떤 동등한 계약관계라는 것이 일찍 발달하는 걸 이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정도로 고난도로 물어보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해는 그냥 그런 교과서 이상의 이해를 하고 가야 내가 다 맞출 수가 있지. 딱 그 수준만 공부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딱 모자라죠, 항상. 예. 그래서 신의, 충성이 아닌, 이 뭐야, 이 포커스는 일방적인 충성이 아닌 신의라는 쌍방의 의무를 다하는 신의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하세요. 서양 문화입니다.
네.
약속이는 약속.
쌍무적 관계.
네. 자료2 봉건사회 구조.
자, 요거는 보시면 되겠고요. 대제후, 제후, 기사. 그러면 대주교, 주교, 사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종제, 장원제 뭐 이런 용어들 익혀주시고요. 자, 진솔군이 전에 주교, 주교 하던데 교주랑 주교의 단어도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교주라는 거는 그 교회의 가장 높은 사람이고 주인이고 그 교를 최초 창시한 사람을 일컫는 말이고요. 주교는 그 밑에 그 어떤 큰 교가 있으면은 교회들이 생기겠죠. 교회. 한 교회의 주인을 주교라고 합니다.
아,
교회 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주랑 주교는 다릅니다. 주교는 교주가 일종의 그 교회 킹이라면은 주교라는 거는 체스판의 비숍입니다. 비숍. 아주 높은 신하라는 개념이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서양 문화의 아름다운 그 왕과 왕자가 살고 백작, viscount, count, 뭐 duke, 공작 뭐 이런 것들이 뭐 나오게 되는데요. 예, 그거는 뭐 0.1%의 사람들의 얘기고 나머지는 뭐 한 5%? 10%? 안 돼, 10% 안 되는데. 기사. 예, 뭐 그다음 훈작사, 견습기사. 견습기사 되기도 되게 힘들었어요. 쫄따구가 영화 보면 쫄따구를 하지만 그거 해먹기도 힘들었어요. 예, 그것만 해도 출세한 거예요.
네.
예, 우리 지금은 지금 7구 공무원? 예, 그냥 일반 교사? 예. 나머지는 뭐예요? 평민, 힘없는 평민이에요. 그냥 근로자죠. 일반 근로자. 그것도 월급 작은 근로자. 예. 대부분의 삶은 그랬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백작 공작이 나오고 아름다운 그런 중세시대 얘기는 아니다. 자료 3. 장원의 뿔없는 황소, 농노, 뿔없는 황소. 좀 아름답고도 비참한 표현입니다. 농노는 자유로운 농민과 예속된 노예의 특징을 모두 지녔다에 붙여집니다. 농노입니다. 그 체크하세요. 농민과 노예, 농민 더하기 노예다. 여기 잘 설명해놨어요. 요거는 아주 좋네요. 고대 로마의 콜로누스에서 기원한다. 고대 로마의 대규모 장원을 콜로누스라고 합니다. 자, 이때 그 로마 대규모 장원에서는 피정복지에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잡혀온 사람들을 노예로 쓰기 시작했어요. 해외 노비 직수입입니다. 지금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외국인 노동자?
예. 지금 삶은 뭐 그때보다 나은지 모르겠지만 어떤 처지는 외국 노동자들도 많이 힘들어요. 예. 우리도 힘들지만 그 삶 다 힘들어요. 가지고 물론 우리나라에서 돈 벌어 가면은 자기 나라에서 조금 낫긴 낫습니다. 예. 그러나 어쨌든 평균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인의 삶에 비해서 그 사람들은 많이 힘들게 사는 건 사실이에요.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제국이 커지면서 정복을 해가지고 포로들을 노예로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급격하게 자영농이 몰락하게 됩니다. 지금의 우리 소상공인 근로자 몰락하는 것도 똑같은 이치죠. 자, 요런 거는 아마 시대적으로 봤을 때 계속 가속화되다가 보통 마지막에는 극히 소수의 경우에 개혁에 성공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내부에서 타락하고 부패해서 몰락을 하는 경우가 역사적으로는 뭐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상당 기간 이런 상황은 계속될 것 같아요. 100년, 200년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은. 예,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때는 거의 농노 비슷하게 돼 있겠죠. 지금 이미 그렇죠, 뭐 한국은. 그냥 아침부터 10시까지 밤늦, 뭐 주 6일, 주 7일 일하고 또 잠잘 시간도 없는데 농노랑 다를 게 뭐예요? 똑같잖아. 예. 아, 그렇다고 선생님은 영주란 건 아닙니다. 선생님은 농노에서 도망친, 예. 자유민이라고 미워하긴 그렇고 그냥, 예, 추노의 추격을 받는 노비죠, 그냥. <laughs> 도망친 노비죠. <laughs> 오케이. Alright. 예. 예, 도망친 노비는 몸은 자유롭지만은 많이 배는 고프죠. 예, 많이 <laughs> 배고프죠. <laughs> 예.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예, alright. 예.
<laughs>
자, 영주의 재판에 의해 공개 처형되었으며, 공개 처형. 결혼도 제약을 받았다. 예, 맘대로 결혼은 못했고요. 영주의 허가가 떨어져야 됩니다. 둘이 막 좋아서 결혼한다 그래도 양가의 뭐 허락을 받는 게 영주가 그래 결혼을 나는 인정할 수 없어. <laughs>
네, 지 기분 탓이에요.
예. 토지에 묶여 거주지는 자유가 없었으며, 토지에 묶여, 토지랑 그 토지에서 태어나 그 토지와 함께 죽는 게 농노입니다.
음,
네. 우리 지금 보세요. 취직하고 뭐 이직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되죠. 그리고 이 회사 사장 짜증나. 나 그만두고 딴 거 해야지. 나 자영업 해야지. 아니면 뭐 해외로 취업해야지. 마음대로 돼요? 지금 현재 뭐 물론 뭐 다른 나라도 그런 나라도 있겠지만 특히 한국의 삶은 어떻습니까? 한 개 회사에 딱 들어가는 순간 거기에 딱 묶입니다. 회사와 함께 태어나서 회사와 함께 죽는 거예요. 그것마저도 못하고 사람들 야단이죠. 왜냐면 이때 <clears throat> 땅도 못 가진 농노들은 너무 힘들어서 도망치고 뭐 그래가지고 뭐 산적이 되기도 했을 거예요. 네. 그럼 선생님 산적?
어?
<laughs> 산적? <laughs> Alright. 법적으로는 자유인, 집과 토지, 농기구를 소유할 수 있었다. 라는 점이 고대 노예와 달랐다.
이 시대라고 하면 산적이라고 하면 사기꾼들이죠.
아, 그렇죠. 지금은 저한테 선생님 사기꾼 아니고. Anyway, 요즘에 산적 역할을 하는 건 사기꾼이죠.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범죄자, 사기꾼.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고요. 자, 발전하는 봉건국가. 여기서는 또 별로 뭐 많이 여기서부터는 설명할 게 확 줄어듭니다. 카를로스 왕통이 끊기자 파리 백작, 파리의 백작입니다. 위그 카페.
백작부터는 거의 성이 있어요. 남작도 성이 있습니다. 예. 그 작위 올라가면 보통 성이 커지죠. 이름이 위그 카페래. 그래서 카페 왕조가 성립됐는데 제후들이 이렇게 선출한 거야. 987년. 그래서 제후들에 의해서 선출된 왕이 뭐 힘이 있겠습니까? 별로 없죠. 그래서 영지는 파리 주변에 그쳤다. 그럼 한편 노르만 왕조의 노르망디 공작은, 자, 우선 먼저 알아야 되겠는데요. 영국 정복하기 전에 여기 북부 노르망디를 하사받았습니다. 원래 이 노르만 왕조 기욤의 아버지인가요? 할아버지인가요? 그 조상이 프랑스 왕을, 그 프랑스 왕 카페 왕조의 왕을 지키고, 예, 목숨을 구합니다. 그 왕을 잘 보호했다는 그런 그 명분으로 사실은 노르만의 이 뭐예요? 이 바이킹 우두머리라고 해야 됩니까? 이 바이킹 우두머리가 물론 바이킹 우두머리라고 하기 힘들어요. 왜? 이미 아주 옛날에 프랑스 들어온 사람이야. 프랑스에. 그 프랑크 왕국에 들어와가지고 이미 불어를 오래전부터 쓰고 살았대요. 그래서 이미 완전히 동화된 노르만 계열입니다. 예, 그래서 프랑스 사람으로 대접받던 사람이에요.
음,
근데 분명 그 노르만 출신으로서 노르만의 하여튼 군사력을 갖고 있어요. 예, 노르만에서 데려온 조상 때부터. 그래가지고 그 위세가 아주 당당했어요. 그럼 왕자리는 넘보지 않았습니다. 예, 어쨌든 자기는 뭐예요? 노르만에서 굴러먹던, 그러니까 굴러온 돌이죠. 굴러먹던 굴러온 돌이죠. 예, 그래서 정통성이 없죠. 그래서 왕자를 뺏거나 할 그런 마음 없었고, 그래서 그 위그 카페 왕조의 왕 중에 한 사람이 그 노르망디 영지입니다. 이 노르망디 체크해서 이 영지를 줍니다.
음,
받아요. 뺏은 건 아닙니다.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그 영주가 됩니다. 그런 대영주예요. 세력은 왕보다 더 커요. 어떨 때는 1번 영주, 1번 영주. 프랑스 전체에서. 매우 강력한 세력을, 뛰어난 전투력을 가지고. 자, 그게 바로 노르망디 공작이다. 그러면서 그 손장가에 쭉쭉 가가지고 기욤입니다. 기욤. 윌리엄이 1066년에 잉글랜드를 쳐서 잉글랜드를 차지합니다. 잉글랜드가 정복된 거는 윌리엄 왕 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그래가지고 노르망디 공작인데 영국 왕이 됐어. 띵. <laughs>
어.